그날도 나는 그 사람을 모른 채로 아침을 맞았다. 눈을 뜨자 낯선 천장이 있었다. 익숙해야 할 집의 공기인데 숨을 들이마시는 순간부터 어딘가 한 느낌이 들었다. 부엌 쪽에서 프라이팬에 기름이 데워지는 소리가 났다. 치익. 그 소리가 이상하게 가슴을 건드렸다. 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보고 순간 숨이 멎었다. 주름이 있었다. 내가 기억하던 얼굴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의 흔적이. 나는 언제 이렇게 늙었지? 그때 부엌에서 남자가 나왔다. 나보다 먼저 내 이름을 불렀다. 너무 자연스럽게, 마치 매일 그렇게 불러왔다는 것처럼. 아침 드세요. 나는 그를 몰랐다. 확실히. 그런데도 심장이 먼저 반응했다. 경계해야 하는데 몸이 굳지 않았다. 도망치고 싶은데 발이 움직이지 않았다. 여기 어디예요? 그는 놀라지 않았다. 한숨도 표정 변화도 없이 그냥 고개만 끄덕였다. 집이에요. 집. 그 두 글자가 이렇게 무서울 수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다. 나는 식탁에 앉았다. 그는 의자를 빼주었다. 각도까지 정확했다. 그 동작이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더 이상했다. 우린 어떤 사이죠? 질문을 던지고 나서 후회했다. 이상하게도 대답이 무서울 것 같았다. 그는 잠시 나를 바라보았다. 아주 오래 말없이. 그리고 슬프게 웃었다. 지금은 같이 밥 먹는 사이예요. 불친절한 대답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더 묻고 싶지 않았다. 그날부터 매일이 그렇게 흘러갔다. 아침이면 그는 늘 먼저 일어나 있었고 내가 물을 찾기 전에 컵이 내 앞에 놓여 있었고 내가 같은 질문을 반복해도 그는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다. 당신은 누구예요? 왜 나랑 같이 있어요? 왜 이렇게 잘해줘요? 그는 대답 대신 다른 질문을 했다. 춥지 않아요? 오늘은 햇빛이 괜찮네요. 설명은 없었다. 하지만 돌봄은 늘 거기 있었다. 어느 날 내가 그에게 소리쳤다. 도대체 왜 그래요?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는 잠시 고개를 숙였다가 조용히 말했다.
그러면 조금 덜 할게요. 붙잡지 않았다. 사랑을 요구하지도 않았다. 그날 밤 나는 혼자 울었다. 이유는 몰랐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며칠 뒤 그의 서랍을 열게 되었다. 일부러 찾은 건 아니었다. 양말을 찾다가 우연히 사진 한 장이 떨어졌다. 젊은 남자와 여자, 서로를 꼭 끌어안고 있었다. 그 여자 얼굴이 나였다. 숨이 막혔다. 사진 뒤에는 짧은 글씨가 적혀 있었다. 첫 신혼여행 제주. 그날 밤 나는 그를 불렀다. 이 사진, 이 여자 나죠? 그는 도망치지 않았다. 응. 그럼 당신은? 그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아주 천천히 말했다. 남편이야. 세상이 조용해졌다. 그제야 모든 것이 맞아떨어졌다. 왜 그는 설명하지 않았는지, 왜 한 번도 나를 아내라고 부르지 않았는지, 왜, 왜 말 안 했어요? 그는 내 손을 잡았다. 말하면 당신이 더 아플까봐. 그날 이후 기억은 조금씩 돌아왔다가 다시 사라졌다. 어느 날은 그를 알아보고 어느 날은 다시 낯설어졌다. 그는 매번 처음인 것처럼 나를 사랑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이 왔다. 병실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다. 나는 그를 보았다. 이번엔 기억이 또렷했다. 여보. 그의 눈이 흔들렸다. 기억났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그는 울었다. 참아왔던 사람처럼. 나는 마지막 힘으로 그의 손을 꼭 잡았다. 고마워. 끝까지 처음처럼 사랑해줘서. 그날 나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그는 또다시 처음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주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